스크립트에서 create C sharp script 좀비 컨트롤러라고 만들 겁니다. 좀비 컨트롤러, 좀비를 컨트롤하기 위한 스크립트예요. 얘를 new zombie에다가 붙여줄 거예요. 어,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좀비를 spawn하는 spawn manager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create spawn manager라고 할 겁니다. Spawn manager, 어, object니까 오비제이를 붙여줄 거예요. Spawn manager obj. 그리고 스크립트를 만들 겁니다. New spawn manager 이렇게 만들어주고 new spawn manager를 이 spawn manager 오비제이에 붙여줍니다. 이렇게 부착이 되죠. 그 다음에 하위에 create empty, 일단은 이 spawn manager를 오비제이를 어, transformer 리셋을 해줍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 영영영의 좌표로 오게 되고 spawn position을 하나씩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러니까 좀비가 생성될 spawn position들을 하나씩 만들어 줄 겁니다. Spawn pos 공일 이렇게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리고 spawn할 포지션을 적당히 설정해 줄 겁니다. 이렇게 하나 설정해 주고 그 다음에 컨트롤 D 눌러서 복제하고 여기도 하나 만들어 주고 컨트롤 D 눌러서 복제하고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spawn manager에서 이 spawn position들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할 거예요. Public으로 선언하게 되면은 spawn manager들을 이제 spawn할 수 있는 매니저들을 아 spawn할 수 있는 transform을 가져올 수가 있겠죠. 자, public transform spawn pos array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coroutine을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. Coroutine은 제가 어, 말씀드렸다시피 시간을 컨트롤하는 함수를 쓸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. IEnumerator 그리고 spawn zombie, 어, 좀비를 spawn하겠다는 coroutine이에요. 그리고 yield return new wait for seconds 일 에프, 일 초 뒤에 좀비를 spawn하겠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instantiate를 하게 되면은 좀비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일단은 public으로 좀비 object를 받고요. Public game object 게임 오브젝트 좀비, 좀비를 선언해주고 좀비를 생성할 건데 그 좀비의 생성 위치는 이 spawn, spawn pos array에 여기서 생성할 건데 랜덤으로 random range로 영부터 삼까지 하게 되면은 영, 일, 이 값, 값을 랜덤으로 가져오게 됩니다. 이렇게 좀비를 spawn하는 coroutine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coroutine을 실행하는 방법은 start coroutine 그리고 spawn spawn zombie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좀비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. 랜덤한 지점에 매 프레임마다, 아, 일 초마다 생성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while true를 해주게 되면은 이 작업을 반복하게 됩니다. 이렇게 좀비를 생성하는 coroutine을 만들어주고 좀비가 지속적으로 일 초마다 생성하는 것을 하는 로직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여기 잠금 표시를 눌러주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포지션들을 다 넣어줄 겁니다. 끌어서 spawn array에 다 넣어줄 겁니다. 이렇게 끌어서 넣어주게 되면은 spawn array에 넣어주는 게 됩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좀비를 prefab을 풀어줄 겁니다. Prefab, unpack complete prefab을 풀어주게 되고요. Prefabs 폴더에 좀비를 끌어다 넣어서 prefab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지금 배치되어 있는 좀비는 지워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좀비를 prefabs 폴더에서 끌어주게 됩니다. 이렇게 플레이를 누르게 되면은 좀비가 랜덤한 위치에 생성이 될 거예요. 네, 여기 생성이 되죠. 여기도 생성이 되고 여기도 생성이 되고 이렇게 좀비가 랜덤한 위치에 생성이 되는 것을 해봤습니다.